고부갈등, 시어머니 얘기만 나오면 갑자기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지 않으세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남편이랑 웃으면서 이야기하다가 시댁 얘기만 나오면 공기가 싹 달라지는 순간이 있어요. 아무렇지 않은 척 하지만 속에서는 온갖 생각들이 밀려오죠. 이번에 또 무슨 얘기를 하시려나? 내가 또 뭘 잘못한 걸까? 아내의 속마음은 아내도 잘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정말 힘든 마음밖에 안 들어요. 명절이 다가오면 미리부터 긴장되고 시댁 가기 전날엔 밤잠을 설쳐요. 가면 웃어야 하고 맞춰야 하고 때로는 내가 하고 싶은 말도 꾹 삼켜야 해요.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남편이 이렇게 한마디 하죠. 우리 엄마한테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마. 이때 남편 생각도 엄마도 챙겨야 하고 아내도 달래야 하고 그냥 이 이야기 피하고 싶고 좀 그런 생각이 강하게 들 거예요. 근데 아내가 더 서운한 건 그 순간 내 편이 되어줄 줄 알았던 남편이 오히려 거리를 둔다는 거예요. 마치 이 문제는 나 혼자 감당해야 할 일처럼 느낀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차라리 얘기를 안 하게 되고 속으로만 쌓아두게 되고 나중에는 더 크게 머리에서 빵 터지게 되는 거죠. 혹시 이 말이 낯설지 않다면, 시댁 이야기만 나오면 나도 모르게 몸이 굳는다면 오늘 영상이 꼭 필요하실 거예요. 왜 이런 고부 갈등이 생기는지, 그리고 부부가 어떻게 하면 이 갈등에 휘둘리지 않고 서로를 지킬 수 있을지 현실적인 방법을 하나씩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집중해 주시고요. 마지막에 진짜 중요한 여러분들에게 꿀팁이 전달될 예정입니다. 어, 우선 고부 갈등이 생기는 이유는 가족 경계의 모호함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거 모르시거든요. 결혼하면 자연스럽게 한 가족이 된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현실은 경계가 없는 가족 관계에서 갈등이 시작됩니다. 시어머니는 아들을 여전히 내 아들로 대하고 아내는 남편을 우리 가정의 중심으로 생각해요. 이 인식의 차이가 사소한 상황에서도 오해를 만들죠. 시어머니 속마음은 결혼해도 아들은 내 아들, 근데 왜 멀어져야 돼? 아내의 마음은 결혼했으면 이제 남편은 내 편이어야 돼 라는 생각이 당연히 들겠죠. 두 번째는 전통적 기대와 현대적 가치의 충돌입니다. 시어머니 세대는 며느리는 시집 식구라는 인식이 강해요. 반면 요즘 세대 부부는 부부 중심과 개인 존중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죠. 명절 준비, 가사 방식, 손주 양육 등에서 서로의 방식이 다르면 그 차이가 예의 없음이나 무시로 해석이 된다는 거예요. 이때 시어머니의 마음은 우리 집은 이렇게 해왔는데 왜 안 따라하지? 아내는 다르게 한다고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이렇게 되면서 점점 생각이 다름이 틀림으로 되면서 다툼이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남편의 중재가 부재였다는 거죠. 고부 갈등의 중요한 원인은 사실 시어머니와 며느리만의 문제가 아니라 남편의 태도에 있어요.
남편이 명확한 경계와 입장을 세워주지 않으면 두 사람의 오해는 정말 깊어져요. 알아서 잘 지내봐 라는 말은 갈등을 줄이는 게 아니라 아내를 외롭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은 내가 중간에 끼면 더 복잡해지니까 피하자 이런 생각을 하고요. 아내는 이 문제는 부부가 같이 풀어야 하는데 남편은 왜 저런 식으로 행동하는 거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고부 갈등이 심화되는 이유는 뭘까요? 첫 번째, 남편의 중립적인 태도 때문이에요. 사실상 외면이라는 거죠. 많은 남편들이 이런 말들을 해요. 알아서 잘 지내봐. 내가 끼면 더 복잡해져. 표면적으로는 싸움을 피하려는 것 같지만 사실상 이건 아내를 혼자 전쟁터에 세우는 거예요. 이때 남편은 엄마도 서운할 거고 아내도 서운할 거고 힘들어하니까 내가 누구 편을 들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냥 피해버리자. 이때 아내는 나는 혼자 맞서야 되고 남편은 방관자네? 이런 생각이 좀 들겠죠. 아내는 남편에게 내 편이 되어주길 바랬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기대가 무너지는 순간 마음은 더 크게 다치게 되고요. 이렇게 방치된 감정은 내가 혼자다 라는 고립감으로 변하고 그 고립감이 시어머니에 대한 감정을 더 예민하게 만들어요. 두 번째는 시어머니의 감정적 소외감이 있는데요. 아들을 뺏긴 기분이 든다는 거죠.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결혼 전까지 매일같이 연락하던 아들이 결혼 후엔 멀어졌다고 느껴집니다. 그 공허함이 고스란히 며느리에게 투사되죠. 시어머니의 속마음은 며느리가 들어오고 나서 아들이 예전처럼 전화도 안 하고 나를 멀리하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내는 나는 노력했는데 왜 나 때문에 아들이 변했다고 생각을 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특히 우리 집 방식에 대한 강한 애착이 있는 시어머니일수록 며느리가 다르게 행동하면 무시당한다고 느끼게 돼요. 이 서운함이 쌓이면 사소한 말 한마디도 날카롭게 들리고 며느리는 점점 몸을 사리게 된다는 거죠. 세 번째는 아내의 끓는 감정과 말 못함, 침묵이 불씨가 되고 큰 불로 일어난다는 거예요. 처음엔 좋게 지내야지 라는 마음으로 참고 또 참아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받는 상처를 풀어낼 통로가 없다면 감정은 계속 층층이 쌓입니다. 이때 아내의 속마음은 말하면 더 복잡하니까 그냥 참자. 근데 왜 내가 항상 참아야 하지? 남편은 이래요. 아내가 너무 예민한 것 같은데 좀 그냥 좀 넘어가지. 이런 게 지속되면은 겉으론 조용해 보이는 아내가 이 결혼을 계속해야 하나 하는 회의감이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 감정이 폭발하는 순간 사소한 사건도 돌이킬 수 없는 큰 싸움으로 번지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고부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제가 오늘 삼 단계 전략을 가지고 와봤거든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는 경계를 세우는 겁니다. 부부 중심 구조를 만드셔야 돼요.
고부 갈등을 줄이는 첫 번째 방법은 가족 경계를 세우는 건데요. 남편은 시어머니와 한 가족이었지만 결혼 후에는 아내와 한 가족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표현하셔야 돼요. 시어머니는 여전히 예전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죠. 부부 중심 구조가 만들어지려면 어떤 행동을 해야 될까요? 뭐 예를 들어 보면 시어머니가 아들에게 일상적인 집안일 지시를 하면 남편이 부드럽게 이제 이런 건 우리가 상의해서 정할게요 라고 선을 그어주셔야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건 아내가 이런 말을 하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어떤 결정사항이나 이미지의 마이너스가 될 내용은 남편이 해야 돼요. 몇십 년간 남이었던 아내가 굳이 저런 멘트를 해서 멀어질 필요는 없어요. 아내는 좋은 관계만 유지하면 되고 되도록 남편이 말하도록 하셔야 해요. 이렇게 시댁에서는 남편이 말하고 처가에서는 아내가 말한다면 갈등은 줄어들게 될 거예요. 만약에 명절이나 가족 모임 계획이 있다면 시댁에서 통보받아서 억지로 하면 절대 안 돼요. 부부가 먼저 논의 후 결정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집안 문제에 시어머니가 과하게 개입하는 가정들이 은근히 많이 있는데요. 이때에도 남편이 과감히 개입하여 중재를 해주셔야 돼요. 물론 남편 입장에서 제가 결혼해서 저희 어머니가 많이 외로우신데 챙겨줘야 해요 라고 생각해서 중립 또는 어머니 편을 많이 드는 분이 계세요. 하지만 현재 자신이 살고 있는 곳을 명확히 알고 있으셔야 돼요. 자신이 원하는 배우자를 선택했고 가정을 이루고 있다면 그 책임을 져야 된다는 말이죠. 시어머니와 남편의 갈등은 생각보다 쉽게 해결이 돼요. 반면 시어머니와 아내의 갈등은 정말 쉽게 해결되지 않아요. 그리고 아내와의 관계가 원만해야 그 여파가 양가 부모님에게 긍정적으로 뻗쳐나가는 거거든요. 두 부부의 근본적인 사이가 좋지 않은데 양가 부모님에게 효도를 한다? 그건 몸과 마음이 불편한데 억지로 효도하는 거예요. 가장 큰 효도는 결혼 생활을 행복하게 하는 겁니다. 남편이 아내의 입장에서 중재를 해주고 해결해준다면 아내는 시어머니가 힘들게 하지만 그래도 남편이 내 편을 들어주네? 많이 고맙다 와 같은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많은 남자들이 아내들에게 거창한 선물이나 행동을 하는데 여자들은 그렇게 많은 것을 바라진 않아요. 단순히 따뜻한 공감 한마디면 녹을 때가 많습니다. 그냥 명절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한마디 해보세요. 많이 힘들었지? 고마워. 이 단계는 거리 두기예요. 관계를 유지하는 안전거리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고부 갈등은 자주 만나서 깊이 얽히는 것보다 가끔 만나서 좋은 기억만 남기는 게 더 건강해요. 많은 며느리들이 잘하려고 더 자주 만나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게 갈등의 불씨가 될 때가 많아요.
결혼을 했고 가정을 이루고 그러면서 새로운 가족이 생기죠. 그러면서 시어머니와 자신과의 관계를 빨리 좋게 만들고 싶어 하세요. 시어머니가 하는 말은 뭔가 거절할 수 없을 것 같고 시어머니가 좋아하는 것을 찾아서 들어드려야 할 것 같고, 우리는 그렇게 과한 신경을 쓰면서 어느새 자신의 한계까지 넘어서 노력을 해버리죠. 그러면서 극도의 스트레스가 자신에게 오게 되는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많이 노력 안 하셔도 돼요. 적당한 관계와 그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의 노력, 딱 그것만 있으면 행복한 결혼 생활을 충분히 만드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보면 시댁 방문 횟수를 줄이고요. 대신 연락이나 작은 선물 같은 마음을 표현해 보는 것도 좋아요. 시어머니 부탁이 과도하면 딱 이렇게 얘기하세요. 이번에는 어려울 것 같아요 하고 부드럽게 거절하시고, 그게 싫으면 네, 알려주셔서 고마워요. 남편하고 이야기해 볼게요 라고 말씀하시고 남편 통해서 의사표현하시면 돼요. 명절 음식 준비나 행사에 무리하게 참여하지 않고 가능한 범위 안에서 행동하시면 돼요. 세 번째는 부부 연대감 형성입니다. 내 편은 한 명이면 충분하다는 거예요. 고부 갈등에서 가장 중요한 건 누가 내 편인가 하는 안정감이에요. 아내 입장에서는 남편은 단순한 배우자가 아니라 시댁과의 관계에서 유일하게 기댈 수 있는 방패예요. 그런데 남편이 나는 중립이야 라는 태도로 딱 중간을 서는 순간 아내는 전장에서 혼자가 돼버려요. 남편의 연대감 표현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연대감은 거창한 선언이 아니라 작은 행동과 반복에서 생기거든요. 시어머니와 대화 중 아내가 곤란하면 눈빛 한 번, 손을 살짝 잡아주는 것만으로도 아내가 내 옆에 있구나 라는 메시지를 줄 수 있거든요. 아내가 곤란해 보이면 그건 제 스케줄 체크해보고 알려드릴게요 라던가 우리 잠깐 바람 쐬고 올게요 등의 말을 해보세요. 아내 표정이 달라질 겁니다. 남편이 주는 이런 연대감은 아내에게 어떤 변화를 줄까요? 아내 입장에서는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 라는 안정감이 생기면 시어머니와의 관계에서 불필요하게 예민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시어머니와의 갈등이 해소되고 남편과의 사이가 돈독해집니다. 그러면서 나중에는 다시 자신이 사랑하는 남편의 어머니를 잘해드리게 되는 거죠. 남편 입장에서는 처음에 불편할 수 있지만 아내를 먼저 지키면서 아내의 신뢰를 얻을 수 있어요. 이건 그 어떤 것보다 값비싼 거라고 할 수 있거든요. 아내가 남편을 신뢰하는 순간 남편은 든든한 아군 한 명이 추가되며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아들이 아내와 한 팀이라는 걸 알면 며느리에게 직접 감정을 쏟기보다 아들을 통해 대화를 시도하게 돼요. 왜냐하면 어떤 안건을 제시해도 남편의 입에서 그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아내에게 말하는 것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죠.
이런 연대감을 높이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시댁 문제는 먼저 둘이 상의하고 대응하기. 두 번째는 공개적인 자리에서 아내 의견을 존중해주기. 세 번째는 갈등 상황에서 아내를 먼저 챙기기. 네 번째는 아내의 감정 인정해주기. 다섯 번째는 작은 스킨십 및 표정을 신호주기 등을 꼭 해보시길 바래요. 결혼 생활이 정말 달라지는 것을 장담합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면 많은 남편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무 여자만 편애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요. 하지만 이건 시댁이나 처가나 마찬가지예요. 시댁을 예시로 들었을 뿐이죠. 처가에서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단순하게 나이 드시고 결혼해서 떨어져 살게 되면 불쌍하다, 그래서 효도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신의 어머니 편을 많이 들어요. 하지만 진정한 효도는 자신의 결혼 생활부터 신경 쓰면서 행복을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부모님이 간절히 원하던 것은 나의 소중한 아들, 딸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사는 것이니까요. 그 행복한 가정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면 억지로 효도하려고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자연스럽게 남편이 사랑스러워지고 알아서 시어머니에게도 잘하고 싶어져요. 결혼 생활은 지적이 아니라 사랑으로 충분히 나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가끔 까먹어요. 오늘 영상으로 분명히 알아가셨으면 좋겠고 행복을 쟁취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디서도 듣지 못했을 고부 갈등의 진짜 꿀팁을 여러분들에게만 말씀드렸어요. 근데 더 충격적인 건 뭔지 아세요? 고부 갈등이 정말 중요한 건 아니라는 거예요. 저희가 시어머니를 만나봤자 얼마나 보겠어요. 가장 중요한 건 남편이 이런 고부 갈등에서 어떻게 행동하느냐일 거예요. 고부 갈등은 사실 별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남편과의 관계 형성 및 어떻게 해야 우리 결혼 생활이 행복해질 수 있는 규칙을 분명히 만들어 주실 필요성이 있어요. 아까 제가 위에서 말한 외부 개입을 최소화해 주시고요. 관계의 마찰을 줄이는 완충장치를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고부 갈등보다 부부 연대감에 좀 더 비중을 더 주세요. 그러면 고부 갈등은 해결할 수 없는 폭탄이 아니라 관리가 가능한 과제가 될 거예요. 진심으로 많은 분들이 고부 갈등으로 힘들어 하시는데 저의 영상을 꼼꼼히 보시고 알맞게 대처하셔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 채널을 만든 이유가 그거니까요. 솔직히 영상 만들면서 많이 힘들어요. 근데 이 영상 만드는 이유가 이 내용을 보고 좋아졌으면 하는 부부가 있길 바래서예요. 앞으로도 다양한 주제로 평범한 부부가 될 수 있는 좋은 내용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의 영상을 한 명이라도, 진짜 한 명이라도 봐주신다면 저는 계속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힘을 한번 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